다음 주에는 특기를 점검해 볼 테니까 특기 연습 제대로 해와야 돼.
네? 네.
만 한다면. 그러니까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해서 너희만의 특별한 기술을 만들어봐.
내가 잘할 수 있는. 그래!
미카야, 준비 잘 해왔지?
네, 선생님. 근데 제가 세팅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 다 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알았어.
A few moments later.
쌤! 준비 다 됐습니다.
미카야, 시작하자. 미카야, 그게 뭐야? 왜 먹을 걸 가지고 왔어?
선생님, 제 특기가 바로 라면 먹방입니다. 특기 시작하겠습니다.
미카, 다 끝났어?
아니요. 아직 햄버거가 남았습니다. 특기 시작하겠습니다.
컴택.
Shorts.